안녕하세요, 휠하우스입니다. 네, 제가 오늘 어, 모처럼 야외로 나왔습니다. 자, 야외로 나온 이유는 어, 제 앞에 어마어마한 이 스쿠터를 한번 리뷰를 하기 위해서 나왔고요. 어, 소문으로만 들었던 이 전동 스쿠터를 직접 제가 체험을 하기 위해서 야외로 나왔습니다. 어, 날씨도 좋고 지금 너무 촬영하기에 딱 좋네요. 스쿠터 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자, 제 앞에 있는 이 모델은 무엇이냐? 음, 제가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뭐 쇼츠 이런 쪽에다가 올려 놓았긴 놓았는데, 어, 제가 오늘은 어, 어, 제품 설명과 그 다음에 어, 시승을 위해서 제품을 야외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대세가 될 이 지금 쿠팝 이 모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쿠팝의 종류는 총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나온 거는 러거드 모델이고요. 그 다음 총 러거드, 콕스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어, 두 개의 차이점은 쉽게 말하면은 음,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 차이입니다. 지금 이 타이어 쪽 on-road형이냐 오프로드형이냐, 그 다음에 이 앞에 보이는 이 헤드라이트, 이 헤드라이트가 콕스는 조그만한 라이트가 있고 이 러거드 모델은 양쪽으로 어, 쌍라이트가 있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어, 러거드 모델에 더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나 외형으로 봤을 때는 뭐 이거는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어, 꼭 두 가지 모델을 잘 확인해 보시고 좋은 선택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이제 가까이에서 제품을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디자인인지. 자, 이렇게 소형 스쿠터 중에서는 세단급이 난 정도로 훌륭합니다, 지금. 자, 사이드, 정면, 후면 딱 봤을 때 너무 고급져 보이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 계기판 다 한번, 계기판 쪽도 한번 다 보여드리고, 네, 사이드 미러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발판, 뭐 kickstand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제품 설명을 한번 하나하나씩 한번 해 볼게요. 일단 전원을 한번 켜 보겠습니다. 자, 키는 어, 이렇게 스마트 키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로 시동을 켜야 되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물쇠 열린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 놓고 여기 stop, start engine stop, stop 버튼, 엔진 스탑 버튼이 있습니다. 어, 장난 아닙니다. 지금 벌써부터 어, 퀄리티가 남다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배터리 게이지, 그 다음에 속도 게이지, 그 다음에 키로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배터리 게이지가 칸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무튼 어, 칸수로 되게 많이 나와 있네요. 아, 자, 좌측에는 라이트 버튼. 자, 라이트를 켰는데요. 지금 주간이라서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네, 엄청나게 시야를 확보를 할 수 있는 라이트, 쌍라이트가 있고, 와, 보이시나요? 쿠팝 로고가 여기에 딱 있네요. 씨오오피오피. 야, 진짜 간지납니다. 다음, 자, 보시면 그 아래는 좌우측 깜빡이. 좌우측 깜빡이도 한번 봐야죠. 자, 뒤에서부터 볼까요? 아이고, 귀여운 놈이 하나 달려있네요. 자, 우측도 한번 볼게요. 뒤에서 좀 보시면은, 네, 아주 조그만한 게 <laughs> 깜빡이가 달려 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깜빡이가 전방, 후방에 있고, 크락션. 오, 크락션 경적은, 오, 진짜 다른 스쿠터와 다르게 어, 경적이 상당히 큽니다. 자, 자, 여기서 라이트 기능, 저는 라이트를 켜야지만 라이트가 나오고, 상향등, 하향등 이렇게 있습니다. 야간에도 라이딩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겠죠. 자, 다음. 네, 여기 보시면 전면부에 음, 핸들 각도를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따라가 보시면은 타이어. 아, 어마어마한 타이어가 있습니다. 진짜. 자, 제가 한번 보시면은 이 손바닥이 다 가릴 수 있는 광폭 타이어. 자, 보이시죠? 손바닥만 합니다. 넓이가. 어, 사이즈가 어, 보이시면 백이십에 칠십 다시 십이네요. 네, 어마어마한 휠을, 휠이 장착되어 있고, 이건 거의 바이크 수준의 로터와 캘리퍼가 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 발판. 네, 발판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kickstand. 자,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이 kickstand는 지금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전선이 하나 꼽혀져 있죠. 네, 이게 무엇이냐? 어, 스탠드가 세워져 있을 때는 앞으로 안 갑니다. 스탠드가 세워져 있을 때 앞으로 안 가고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탠드를 꼭 뒤로 젖혀져 있는 상태여야지만 출발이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되고, 마찬가지로 뒤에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전방 후방 다 유압식 브레이크라는 장, 장점, 큰 제동력을 발휘할 수 있겠죠. 네, 디자인도 너무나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어, 컬러는 러거드 제품은 어, 카키, 그 다음에 블랙, 그 다음에 오렌지 계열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다음, 자, 이 키는 무엇이냐? 자, 키 하나가 또 있죠. 자, 보시면은 여기, 자, 핸들 쪽에서 우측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은 이쪽, 자, 잠금 장치가 있는 거죠. 자, 한번 잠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잠그면은 핸들이 락이 걸렸죠. 네, 이 핸들을, 핸들을 잠글 수 있는 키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배터리 한번 살펴봐야겠죠? 네. 자, 보시면은 엘지 배터리네요. 자, 그래서 배터리도 한번 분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키는 앞에 핸들을 잠글 수 있는 키하고 동일합니다. 자, 이런 배터리가 있고요. 사십팔 볼트에 이십오 암페어 있고, 음, 배터리, 배터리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잠가보고, 네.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진짜 뭐 위에 디스플레이부터 그 다음에 뭐 전체적인 부품들을 어 너무나 고급진 부속들을 사용한 것 같아요. 훌륭한 제품이 이천이십사 년 대세가 될 쿠팝을 한번 타봐야겠죠. 자, 이렇게 제가 어 간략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음, 쿠팝 러거드 모델은 총 이 길이가 어 일 미터 삼십 정도 되네요. 천삼백, 어, 길이가 천삼백 정도 되고 높이는 일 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어, 너무 크지 않는, 어, 미니 전동 스쿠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품은 스펙은 사십팔 볼트에 이십오 암페어, 예, 엘지 배터리 셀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모터는 아주 강력한 천이백 와트입니다. 모터 힘이 음, 천이백 와트 정도는 한 등판각도 이십오 도 정도는 거뜬히 올라갈 수 있는 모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델을 한번, 날씨도 좋으니까 한번 제가 간단하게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스타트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어, 어.